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라트비아 리가에서 에스토니아까지 기차를 타고 간 영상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저는 리투아니아 빌뉴스에서 라트비아 가는 기차를 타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운 좋게 라트비아 리가에서 에스토니아를 가는 기차를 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착각했습니다. 발트 3국 횡단기차는 없습니다. 리투아니아 수도 빌뉴스에서 리투아니아 기차가 출발해서 라트비아 수도 리가를 거쳐서 발가라는 국경 지역까지 가서 에스토니아 기차를 타고 탈린까지 갔었습니다. 다행히 폴란드에서 리투아니아를 올 때 만났던 프랑스 친구 때문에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친구 아니었으면 못할 뻔했습니다. 기차를 보시면 온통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게 핑크스프 축제 기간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핑크스프는 폴란드하고 발트 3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냉면 같은 여름에 먹는 전통 음식이라고 합니다. 비트라는 빨간색 순물을 넣은 요거트 느낌의 차가운 스프인데 먹어봤는데 솔직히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대신 저는 그것보다는 라트비아 전통식당인 리도에서 먹었던 크림 스프가 생각이 났습니다. 크림 스프인데 거기에 생마늘을 넣어서 진짜 맛있습니다. 혹시 라트비아 리가를 한번 가시면 한번 드셔보셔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니, 아까 마늘을 살짝 넣었거든요? 스프에다가. 제일 맛있네.
마지막으로 발트 3국 기차 중에 라트비아 기차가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 트랜스포머에 나오는 범블비를 닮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의 영상으로 발트 3국을 여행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그 리가 스테이션 맞나? 한 나라의 역이라 하기에는 좀 너무 너무 초라한데. 진짜 초라하다. 유튜브 영상 보면은 옛날 기차인 줄 알았더니 새로 바뀌었네. 옛날 그 완전 구식 열차였는데. 와. 근데 열차는 바뀌었는데 역은 완전 출발하네. 이 기차인가 이거? 이건가? 이것도 어떤 기차야? 어우! 이 인터내셔널 기차인가? 아, 헷갈리네, 뭐야. 여기서 헷갈릴 것 같은데. 아씨. 오늘 마지막이다. 마지막 기차다. 헷갈리지 않는 거.
그 한 나라의 수도의 역치고는 너무 작다 여기. 여기가 라트비아 리가에 있는 수도역. 너무 작네. 근데 물가가 안 싸거든요 여기. 좀 쉬었다가 고기나 좀 먹어야지. 여기가 리가 역이네요. 어제 여기 왔었거든요. 여기인지 모르고 여기 쇼핑몰에 뭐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를 리도 갔었고, 여기가 여긴데 겉은 멀쩡한데 안에 가면은 와 진짜 낙후됐거든요. 그 보시면 여기 겉에 보면 좀 낫잖아요. 근데 안에는 진짜 낙후돼가지고 진짜 오래된 역? 저기부터 좀 보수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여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탈린으로 가려고 하는데요. 좀 귀찮냐면 11시 20분 기차거든요. 왜냐면 이게 탈린이 아니라 이게 벨가라고 중간에 기차를 갈아타는 데가 있거든요. 플랫폼 1인가 그럴 거예요. 한번 물어보려고. 한번 물어봐야지. 물어봐야겠다. Good morning. Actually, I'm going to the Tallinn to the Valga. Sorry. Is the platform 1? Valga.
Valga, yes.
Platform 1.
Ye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할 거 없다. 그래서 리도 가서 스프나 좀 먹고 가겠습니다. 진짜 이게 리가 마지막 식사. 이 기차는 탈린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번에 그 11시 4분에 오는 기차인데 이거는 빌뉴스에 오는 거. 일단 저 끝에 여기 몇 개월 전 유튜브 영상 보면은 기차들이 다 오래된 기차거든요. 근데 한 몇 달 지나니까 다 새 기차로 많이 바뀌었네. 근데 이 기차 보면은 범블비 닮지 않습니까? 범블비 train, 범블비 train.
Uzmanību! Dīzeļvilciens numur 8, 3.
저 친구 너무 왠지 볼 것 같더라. Oh my old one. 이게 오른쪽이 오래된 거고 유튜브에서 나왔던 거고 왼쪽은 이제 새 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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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is is not our.
Yeah, this is ours.
No, it's from the this one.
No, 11:04 he arrives, right?
Oh.
And then he's gonna change number because now he's not gonna be operated by LTG, but by VB.
Oh, okay, let's go. Okay.
That's why, but it is ours.
Oh, okay. Okay.
Dīzeļvilciens numur
Okay.
10 to 16 minutes.
Okay.
Valga tiek padots uz
What's your seat?
Okay.
What's your seat?
I checked my ticket. There's no reservation seat. Yeah, but I want to check. I saw the number, but in the ticket said that there's no reservation seat. But I'm gonna see. Okay. 아무 생각 없이 앉았는데 47번이거든요. 사람 많이 타네. 핑크색 베스트.
O dabar taip staigiai iš niekur nieko mes nieks net nežinojom. Sakė, grįžtam. Tai mes.
Okay. One sec. I don't know. It's me. 아니, 난 여기 발간 줄 알았 마지막에. 어, 쭈. 네. You see over there? I see over there. Oh, I think this is the first class. Oh. Oh. Oh, this is handicap. Oh, this is handicap.
Yeah, but not here.
Yeah, not here.
여기가 발가라는 역인데 원래는 유튜브 보면은 라트비아 기차가 오거든요. 라트비아 기차 이렇게 다시 리투아니아 기차거든요. 이게 LTG, 이게 에스토니아 기차거든요.
Papa.
이거 카드가 있구나. 화장실 없나? Waiting for the washroom. Okay. 다 타고 싶다. 아, 야, 이런 기차면 타볼 만하지.
Sina on ka.
아, 진짜 많이 타네.
Kui siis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Aga siis seda ma ikka lähen. Mu nagu põhipeamised jaaniplaanid.
관람차군요. 신기하네.
Kuule, kas ei, ma olen veel rongis, aga kas oleks
아니, 리가에서 캔디 샀는데 모양이 왜 랍스터 모양이죠?
aga kuna
랍스터 맛인가? 신기하네.
9-ks minna.
이거 탈린인가?
Ta vist läks üldse ära sealt. On, eks ole? Jaa.
도착했네. 오, 추워. 탈린 station이네. 비 오네, 비와. 오, 비와. 드디어 마지막 런던에서 탈린까지 도착했습니다. 와, 탈린. 야, 씨. 여기는 주황색이다 검은색이네.